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사 절, 오 절, 육 절까지 말씀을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말씀을 먼저 우리 한 목소리로 다 같이 말씀을 봉독합니다. 사 절부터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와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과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자, 요한계시록에 있는 말씀을 좀 더 자세히 보면서 우리가 계시록에 나와 있는 구원의 메시지를 우리가 좀 보기를 원합니다. 자, 오늘 사 절부터 우리 지난 어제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있는 말씀을 우리가 보았고, 이 예언된 말씀은 읽고 듣고 쓰는 자 그리고 지키는 자에게 하나님의 때, 카이로스라 그랬죠. 어느 도적같이 임하는 하나님의 때에, 그때에 너희가 복받길 원한다 하면서 말씀의 서두를 요한이 이렇게 꺼냈습니다. 그리고 그 서두를 진행하는 과정 속에서 이 메시지가 어느 누구에게 또 어느 지역에 전파되어지는지에 관한 말씀으로 다시 또 시작을 합니다. 자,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 여러분, 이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는 굳이 지금 역사적으로 말하면 터키에 있는, 지금은 터키에 있는 그 지역에 한 팔십 킬로미터를 어, 이렇게 기준으로 해서 교회가 이렇게 둥그렇게 이렇게 지금 지역에 있는 교회죠. 근데 그 교회는 사실은 어떻게 보면 세상에 앞으로 어, 나타나고 보여질 현상에 관한 내용이죠. 그래서 아시아라고 하는 것은 꼭 그, 아, 이 지중해 연안을 통해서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태양을 본다면은 서쪽에 해당하는 지역입니다. 그런데 그 지역을 그냥 아시아에서 어떻게 보면 어, 전체를 말하는 거죠. 하나님의 복음 전파의 전체적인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온 세계를 표현한 말이기도 하고, 또 온 세계에 흩어져 있는 모든 그리스도인과 또 더 나아가서 세상에 있는 모든 백성들, 복음을 들을 모든 백성들에 대한 그런 말씀으로 사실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라고 하는 말씀으로 사실은 표현되죠.
어, 그리고 이건 역사적으로 이미 그 교회는 증명되었고, 그럼 역사적으로 증명되었다는 얘기는 이 말씀은 그냥 허황된 말씀이 아니죠. 역사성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 역사성을 가지고 있다는 이야기는 하나님의 말씀이 진실하다는 것을 표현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일간, 일반 세계사, 세계 역사 뭐 이런 것은 세계가 지금까지 존재해 와 있다는 것을 증명해 주는 얘기죠. 또 제가 살아온 인간의 역사, 제 삶의 개인의 역사, 또 여러분의 개인의 역사, 그 속에서 역사하셨던 하나님의 손길이 있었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처럼 여기서 이것은 그냥 성경은 허황된 말이 아니고 누가, 어, 누군가에 의해서 이렇게 기록된, 지어진 말이 아니고 이것은 현실이라고 하는 것을 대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역사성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역사적 예수라고 하는 리스토르벨의 책도 보면은 예수님의 어떤 인간사 속에서 표현된 어느 한 역사의 한 표지를, 한 사건을 담당하신 분, 그래서 역사적 예수라고 하는 리스토르벨의 책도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을 역사성의 기준을 두고 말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므로 역사성이라고 하는, 내포하고 있다는 것은 현실이라고 하는 사건이라는 것이죠. 진실이라는 것을 얘기해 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요한계시록의 밧모섬의 요한은 이것을 역사적 사건에 두고 또 앞으로 이루어질 현장에 두고 예언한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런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한다. 이것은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들려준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편지의 내용은 어떤 겁니까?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라고 표현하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역사성에 근거한 거죠. 전에도 계셨고 구약 또 만물의 태초, 창조 그 전에도 계셨던 하나님, 그리고 지금도 역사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장차 오실 이 하니까 이거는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모든 걸 총괄하시는, 모든 것에 역사하셨던 하나님, 그분에 관한 증거, 그분에 관한 편지, 그분이 하는 편지를 내가 지금 너희에게 지금 다시 전한다라고 하는 그런 근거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런 말씀을 드릴 때마다 우리가 좀 두렵죠. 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유토피아적인 하나님이 아니고 일반 세상의 어느 신에 두고 하는 말이 아니고, 이거는 현, 과거와 현재와 미래 역사하시는, 그리고 우리의 삶을 불꽃 같은 눈으로 또 감찰하시고 우리를 창조하신, 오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는 이런 것을 통해서 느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 이런 말씀을 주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뭘 숨길 수 있고 무엇 내 마음대로 하려고 하겠습니까? 결국 내 마음대로 하고 내 욕심대로 한다는 것은 이런 하나님을 우리가 부정하는 것밖에는 안 되는 거예요. 저는 우리, 우리 임마누엘 교회는 이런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나를 창조하시고 내 삶의 전부를 아시는 하나님 앞에 온전히 고하고 그분의 뜻을 따라 이루어가고 또 그분의 은혜가 우리 안에 풍성히 거하는 이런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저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장차 오실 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아직 오시지 않았지만 이제 또 오실 이, 그러니까 재림하실 그런 하나님이신 것을 지금 근거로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와 이와, 이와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 그러니까 여러분 이 보좌는 스랍, 하나님의 영광의 모습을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 전체 구약부터 신약까지 다 보좌라고 할 때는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영광이 창조되었고 영원히 계셨던 그 보좌를 두고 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표현들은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이유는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다 알지 못하기 때문에. 다만 비유를 든다면 이 보좌는 영광의 보좌고 절대 권력이죠. 절대 사랑이죠. 이건 어느 것도 이 보좌하고는 비유할 수 없습니다. 그냥 인간적으로 조금 보기에는 모든 권세와 모든 심판과 모든 영광이 있는 곳이죠. 그래서 모든 세상 만물을 능히 다스리고도 남을 수 있는 자리. 세상에서는 뭐 대통령 자리 하면은 요즘에는 많이 좀 그 권세가 약했지만 그래도 절대 권력자 아닙니까? 그러나 그거는 이 세상의 임금들의 그냥, 그냥 단순한 표현이죠. 그보다 더 창조자의 보좌, 영광 이름. 그리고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 이것은, 이것은 하나님의 영입니다. 요한, 에스겔서에도 일곱 영을 말하고 있고 요한계시록 또 구약에서 말하는 하나님 영광의 자리. 일곱 영 하는 것은 하나님의 완전한 자리고 완전한 그 감찰하는 자의 모습이죠. 그러니까 일곱 영 할 때는 이것은 하나님의 영을 말하는, 세상을 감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영을 말하는. 그리고 이 일곱 영과 또 충성된 증인으로, 여러분 충성된 증인. 그러니까 밧모섬의 사도 요한은 지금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영광을 서술하고 있는 겁니다. 그분은 어떤 한마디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 모든 것에 모든 것이기 때문에 그냥 이거다 이거다라고 표현할 수가 없어요. 그 모든 것을 포함하시는 분이니까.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시고 또 장차 오실 이 영광의 보좌, 일곱 영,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하나님 나라를 그대로 대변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보좌, 예수님의 마지막 한마디는 십자가상에서 다 이루었다는 말씀입니다. 그거는 아버지가 나를 보냈고 나를 보내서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행하신 모든 일, 그것을 예수님은 한마디로 표현한 겁니다. 다 이루었다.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졌고 세상의 구원의 길을 열으셨고 생명의 길을 열으셨고 글로 갈 수 있는 모든 과정을 마치셨고, 그리고 사랑하는 자는 하나도 아버지가 내게 주신 자를 하나도 내가 버리지 않고 다 구원시키겠다고 하는 예수님 말씀에 다 이룬 거예요. 그러니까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말씀 안에 들어있는 표현은 그것은 우리가 또 이것저것 하나 두 개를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건 아버지의 성부 하나님의 계획이시고 구원의 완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그 충성된 증인이죠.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있다는 것을 예수님이 와서 친히 보이셨고, 인간은 왔다가 죽음의 과정을 거쳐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로 부활체로 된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증언하셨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셨고, 너희도 나를 통해서 이렇게 된다는 것을 우리한테 보이고 만지시게 하고 또 같이 있었고, 그러니까 모든 것의 증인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것의 증인이시니까 그를 가리켜 그냥 또 한마디로 표현하는 겁니다. 충성된 증인이다. 여러분, 우리도 이 믿음 안에, 이 말씀 안에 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충성된 증인에게 주는 주님의 상급은 생명의 면류관 아닙니까? 죽도록 충성하라. 그래야만 내가 너에게 생명의 면류관을 주겠다. 여러분, 이 장 앞으로 이제 십 절에 나오죠. 그런 하나님께서 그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켜 충성된 증인이다. 여러분, 모세는 온 집안의 온전한 그 충성된 증인이라 그랬죠. 온전한, 온전히 충성된 자. 그래서 모세도 예수 그리스도의 한 상징적인 모습으로 보여진 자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 증인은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셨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부활의 영광의 형체로 완전히 보여진 거죠. 그래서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를 만질 때, 야, 나 만지지 마라. 아직 내가 아버지께로 가지 않았다. 그러니까 그런 말씀 한마디 한마디가 다 뭘 증거한 겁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계시고 아버지가 계시고 성부 하나님이 계시고 그 뜻이 이렇게 이루어진다는 것을 다 보여주신 거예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우리가 그런 역사적 예수, 그 사건을 우리가 그냥 무시할 수 있겠습니까? 그 세상의 어떤 것도 하나님의 나라와 바꿀 수 없고 비교할 수 없고, 또 우리의 욕망과 우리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 그런 하나님의 나라가 계시고 있다는 사실 앞에 그것을 침범해서 하나님 나라를 무시하게 만드는 내 욕망으로 갈 수 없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욕심이 하나님의 의를 바꾸고, 여러분, 우리가 손해나는 것은 다 우리가 잘못해서 그런 겁니다. 우리가 지금 어려운 것은 우리가 다 실수해서 그런 거예요. 이런 어떤 것도 그렇죠. 어, 세상에 법규 어기는 것도 결국은 세상에 내가 실수했기 때문에, 잘못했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실인 것처럼, 오늘 우리가 영적인 문제, 육적인 문제에서 자꾸 삶에 문제가 생기는 것 중에 하나는 우리가 다 잘못했어요. 우리가 올바로 행했다면은 그런 일이 있을 수 없는 겁니다. 하다못해 여러분들이 나가서 교통 딱지, 티켓 하나 끊는 것도 여러분 내가 잘못해서 끊는 거 아니겠어요? 파킹을 잘못했다든지, 아니면 뭐 스탑 사인을 그냥 갔다든지, 아니면 또 세상에 또 잘못 어 뭐 일을 해서 문제를 일으킨다든지. 그러니까 이런 모든 주님이 내게 주시는 상급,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우리에게 보여준 것 증인이죠. 나시고 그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 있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땅의 임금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땅의 모든 권세의 주인이시라는 겁니다. 여러분, 모든 권세의 주인, 공중 권세 잡은 자들의 주인이시고 땅의 권세 잡은 자들의 주인이시고, 그러니까 모든 심판권을 예수님이 가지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한은 지금 누구에게 증거합니까? 요한의 증거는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가, 그분이 어떤 권세를 가지고 있는가, 그분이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주셨는가를 지금 세례 요한은 다시, 아니 밧모섬에 있는 사도 요한은 다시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글로써. 모든 임금, 땅의 임금, 모든 권세 잡은 자들의 임금 되신 왕의 왕 되신 하나님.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 이 아침에 영광과 찬양을 드리는 줄로 믿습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는 한없는 한없는 자비하심. 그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그러니까 그분이 주시는 평강을 우리가 가져야 돼요. 내가 요한복음 십사 장에 보면은 내가 너에게 주는 평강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않다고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주님으로 말미암아 주시는 평강과 은혜, 이것은 내 죄로 죄에 대한 무게를 이길 수 있고 내가 잘못 행해서 엉키고 설켰던 삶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손길인 줄로 믿습니다. 내가 잘못 살아온 인생에 대한 해결점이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
그래서 그 은혜와 평강은 세상이 주는 것하고는 완전히 다른 거죠. 세상을 통해서 느끼는 게 아니고 정말 주님이 내 안에서 그 모든 것을 감당해내고 내 삶이 내가 잘못 살아서 얽히고 설켰던 문제까지도 해결해 주시고 나를 평강으로 인도해 주시는 주님의 손길의 은혜와 평강. 여러분, 그 은혜가 오늘도 저희 안에, 여러분 안에, 우리 교회 안에 풍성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야 우리가 높은 위치에서 우리가 모든 걸 바라볼 수가 있어요. 아프고 힘든 현장에 내가 들어와 있으면 그 아프고 힘든 현장 때문에 그 이상을 바라보지 못하면 그러면 우리가 힘이 없잖아요. 근데 그것을 떠나서 내가 살아온 인생 가운데 지금 나타난 결과를 가지고 힘들고 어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을 다 아우를 수 있는, 내가 잘 은혜로 다스리면서 해결해 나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마음이 있어야 우리가 평강과 은혜를 가질 수가 있어요. 그것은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것에 대한 것을 인정해야 됩니다. 인정. 아, 이건 내가 잘못해서 이렇게 된 거구나. 내가 인생을 이렇게 살아왔구나. 그리고 내 육신이 이런 것은 내 인정해야 돼. 내 어차피 인생은 주고 여러분 하나님 나라 갈 어떤 준비의 과정, 이런 것들을 우리가 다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은혜로 받아들이고 또 은혜로 그걸 보면은 다 이겨나갈 수가 있어요. 그러나 아, 이거 왜 이래? 이렇게 해서 힘들어. 어떻게 살아? 어, 뭐 귀찮아. 이렇게 막 생각하면은 끝도 한도 없어요. 저는 하나님의 은혜가, 그래 평강이 여러분들 안에 있기를 다시 한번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또 말씀합니다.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너에게 원하노라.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여러분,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은 이렇게 표현했죠. 하나님의 사랑이 확증됐다 그랬습니다. 그죠? 로마서에서 그 표현을 쓰죠. 우리를 우리의 우리를 향한 사랑이 확증되었으니 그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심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닮은 존재들인 우리를 하나님 버리지 아니하시고 구원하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 작정은 그 죄값을 치르는 겁니다. 여러분, 그 죄값을 치른다는 의미는 창조된 육신들을 육신의 모양으로 그냥 두, 두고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니고 <coughs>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로까지 오게 만드시는 하나님의 사랑이십니다. 에덴 동산의 과정을 우리가 가는 것이 아니고 에덴 동산 위에 계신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를 볼 수 있는, 또 거기에 살 수 있는 그 단계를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죄를 씻으신다는 것은, 죄값을 치른다는 것은 육신으로 삶의 모습으로서 영광스러운 게 아니고, 이거는 하나님의 영에까지, 하나님의 보좌까지 우리가 갈 수 있는, 그러니까 이거는 이거는 말로 어떻게 표현이 잘 안 돼. 그냥 영광의 가정이 하나님 안에, 내가 너희 안에, 너희가 내 안에, 그래서 하나님의 지성소 안에까지 우리가 가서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는 그 권세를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죄를 씻는다고 하는 것은 단순히 우리가 육신으로 지은 죄만 씻어지는 게 아니고 그 이상, 그 이상 올라갈 수 있는 하나님의 영광의 보좌까지 볼 수 있는 데까지 하나님이 그 길을 열어놓으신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 이 영광의 모습은 우리가 그냥 감사밖에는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죄를, 여기서 우리 그의 피로 우리 죄를 씻었다라고 하는 것은 그건 하나님의 전부를 우리에게 이제는 주신 거예요. 주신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여러 가지를 많이 표현하죠. 로마서 팔 장 삼 절에도 표현합니다. 영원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 생명의 법, 성령의 법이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했다라고 표현했어요. 삼 장, 여러분 로마서 삼 장 이십오 절에도 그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화목제물이 되셔 우리를 구원하셨다. 여러분 히브리서 구 장에는 또 표현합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에는 피로 말미암지 않고서는 이루어지는 게 없어. 피로 말미암지 않고서는 정결하게 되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그 피는 모든 것을 깨끗게 하시는, 죄로 말미암아 구속, 속박되어진 모든 것을 벗어버리게 만드는. 그래서 아담의 죄는 아담뿐만이 아니고 그 우주 만물이 어떻게 보면 주인된 아담에게, 그리고 죄로 말미암아 죄의 구속을 받은 아담 때문에 온 우주 만물이, 피조물들이 다 그렇게 죄의 구속에 다 걸려버리고 말았잖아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제 재림은 그 죄의 굴레를, 죄의 이 구속을 다 벗어버리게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이 땅에는 죄가 벗겨진 세상이, 죄가 없는 세상이 도래하는 겁니다. 죄가 없는 세상이 도래하는 그 아름다움, 자연은 우리가 지금 보는 것보다 훨씬 더, 그죠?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뭐 바뀌어질 겁니다. 우리의 모습도 그러하고, 죄로 물든 우리의 모습의 이 연약함보다도 이제는 완벽한 부활의 모습으로.
그래서 우리를 이런 죄의, 죄의 굴레 안에서 속박에서 우리를 벗어나게 하시고 우리를 해방시켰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아름다움은 이제 예수님이 또 우리의 모델이신 겁니다. 부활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모델이 되시는 겁니다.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겁니다. 아버지가 나를 보내사 이루게 하신 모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은혜와 평강을 주시고 모든 죄를 해방하신 것은 아버지의 계획이셨고 성부 하나님이 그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보내셔서 이루신 모든 과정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다 하나님의 나라로, 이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죄가 없는 영원한 곳에서 같이 할 수, 살 수 있는 그 길을 열어 놓으신 거죠. 그리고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의 제사장으로 삼으사, 이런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십 절입니다. 이 세상을 하나님의 제사장 나라로, 왕 같은 제사장으로 이런 하나님 만드셨잖아요. 왜? 모든 세상, 이 땅에, 이 땅의 임금들의 주인 되신 주님께서 친히 우리에게 그런 권세를 허락하셨어요. 그래서 이제는 너희는 내 이름으로 구하라. 그러니까 우리가 구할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가 기도하고 구하고 그 이름으로 이 세상을 이길, 이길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이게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권세. 그래서 예수의 이름은 권세고 능력이고 모든 치유의 근원이시네, 근원이 되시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예수의 이름이 얼마나 귀중합니까? 중요, 중요합니까? 그런데도 우리는 우리 세상 일을 우리가 하는 데 있어서 예수의 이름으로 구하지 않는 거예요. 예수의 이름에 의지하지 않고 자꾸 내 욕심, 내 배경, 내 힘, 내 지식, 여러분 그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런 것들은 바울이 표현했잖아요. 나는 이것을 배설물과 같이 버렸다 그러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발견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왜? 그 이름이 능력이고 힘이고 권세고 모든 것의 근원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제사장 나라로 삼으셨어요. 그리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여러분, 그 이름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들을 자세히 얘기 한 말씀 한 말씀 우리가 바라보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 그리고 그게 그분이 열어놓으신 축복의 길, 그러나 그분을 떠났을 때, 그분을 믿지 않을 때 나타나는 삶의 과정은 이제 사망의 길로 나타나는 것밖에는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임마누엘 교회가 이런 믿음의 길 안에서 든든히 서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끝까지 믿고 역사의 역사 속에서 우리에게 영원한 길을 열어주신 그 영원한 길로 나아가는 데 있어 우리가 뒤로 떨어지지 않고 물러가지 않고 온전히 생명의 길을 들어가, 어, 들어서서 걸어갈 줄 아는, 걸어갈 수 있는 이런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과